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 시간에 이어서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그게 오늘 세 가지 시험 중에, 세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 시험, 두 번째 시험, 세 번째 시험, 여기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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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지 않습니다. 어떤 게 맞을까요? 둘 다 맞는 <laughs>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십니다. 그것은 현재 예수님이 받으시는 이 시험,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 믿음을 성장케 하는 시험, 이것은 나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어떤 시험은 나에게 주지 않았는데 내가 시험을 받습니다. 그것이 욕심에 이끌린 시험, 나의 생각이 너무 앞선 시험, 나의 감정이 너무 앞선 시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내 스스로 자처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시험은 당해야 되나 이왕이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을 받으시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첫 번째 시험이 뭐냐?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하는 시험입니다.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면, 여러분, 만약에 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는 시험이 있다면, 이 시험을 예수님이 이기셨다면, 또는 우리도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다면, 이런 능력이 나한테 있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바뀔 것 같습니까? 제가 봤을 때 전 세계 칠십오억 명의 사람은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다 예수님을 믿어요. 안 믿을 수가 없죠. 아니, 돌이 떡덩이가, 바꿔서 말하면 이거예요. 돌멩이, 이거 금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면 금덩이가 될 거 아닙니까? 금덩이가 있는데 내가 왜 이 일을 합니까? 금덩이 팔면 돼요. 또 떨어지면 또 돌 주워다가 금덩이가 되게 하라. 그럼 또 금덩이가 또 팔면 돼요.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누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냥 편안하게 누리면 됩니다. 이 시험이 시험이 아니라 이 능력이 진짜 현실화된다면, 예수님이 진짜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셨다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예수를 믿습니다. 어떻게 안 믿겠어요? 아니, 내가 분명히 돌을 들고 왔는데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옮겼더니 금덩이로 변해 있는데 진짜 금인데 이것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데 누가 예수님을 안 믿겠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럼 과연 그 믿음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믿음일까요? 자, 여러분, 은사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은사주의, 그 다음에 기복신앙, 기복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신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감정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군중심리에 의해서 막 이쪽 여성 중창단, 남성 중창단이 막 찬양을 하면 막 웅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막 가슴이 막 뭉클해지고 여기서 뭐가 동글뱅이가 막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순간 막 하나님이 막 살아계시는 것 같고, 야, 역시 막 이런, 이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쪽에 중창단도 이쪽에 중창단도 없고, 그냥 이상하게 목소리 갈라지는 여자가 하나 나와서 아! 하면 은혜가 됩니까? 안 됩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많은 사람이 찬양을 하던 내가 혼자 찬양을 하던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고 그게 중심인데 이것은 잊어버린 채 많은 사람이 하면 더 큰 찬양이 되고 한두 사람이 하면 재미없고 맛도 없고 느껴지지도 않고 이런 것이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감정신앙이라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어떠한 분위기에 의해서 어떠한 기분에 의해서 내가 막 믿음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아니면 또 갑자기 확 이렇게 막 쓰러지고 막 그냥 이렇게 기분이 깔아질 때가 있고 그 다음에 cross shamanism, cross shamanism, 십자가 무당이라는 겁니다. 십자가 무당. 다른 말로 하면 예수 무당이죠. 교회를 오는 것 같고 예수님을 부르는 것 같은데 자꾸 뭘 들으려고 하고 뭘 보려고 하고 뭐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꼭 점집에 가서 하는 행동을 교회 안에서 하는 것. 이게 바로 cross shamanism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신비주의라는 것이 있죠. 신비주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영적 체험이라든지 어떠한 세상에서 이렇게 과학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어떠한 신비한 것을 체험했을 때, 아, 내가 믿음 있구나. 야, 저 사람 믿음 있다. 라고 하는 그런 것 중심으로 가는 사람들. 이게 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을 중심으로 가는 사람들이 곧 주의자가 되는 겁니다. 은사주의, 샤머니즘주의, 기복주의, 그 다음에 신비주의, 이런 것들. 자, 여러분, 이것이 믿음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믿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마태복음 칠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두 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이십이 시작.
그들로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천국의 나라를 얻지 못하리요 다만 하늘에 계신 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느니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타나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멘. 자, 여기서 이십이 절에 보면 그 날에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십일 절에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는 것은 현재 진행형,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하는 그러한 어떠한 믿음의 모습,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날에, 즉 어떤 때가 되면 이것이 믿음인가 아닌가 우리 주님이 한번 짚고 넘어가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내가 믿음인 줄 알고 막 무엇도 하고 무엇도 하고 무엇도 하고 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엄청나게 합니다. 그런데 어떤 날에 내가 했던 그것이 믿음인지 아닌지 시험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 은사주의, 기복사상, 감정신앙, 어, 크로스 샤머니즘, 뭐 신비주의, 기타 등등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이러한 것을 중심으로 이러한 주의로 가는 사람들, 이러한 일을 못할 때 또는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있을 때 이 사람 믿음이, 이러한 사람들의 믿음이 계속 유지가 될까요?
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믿음의 선진들, 성경 안에서 말하는 믿음의 선진들, 그 엄청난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역경이 있을 때 그들은 지금 우리가 말한 이러한 주의와 이러한 사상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가지만 가지고 간 거예요. 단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뭐냐? 예수. 예수 이름 말하다가 죽은 겁니다. 예수 이름 하나 증거하다가 그들은 죽은 거고, 그 예수 이름 하나 지키려고 하다가 그 엄청난 핍박과 환난을 겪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순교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순교자의 삶, 고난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이러한 어떠한 주의에 의한 신앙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한 사람, 은혜 받은 사람만 하나님 앞에 순교자의 길을 갈 수 있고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배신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행동이 변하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좋은 것을 말하면 고마운 것이 있을 때, 감사한 것이 있을 때 그 사람의 행동이 변합니다. 그죠? 일단 말부터 고맙습니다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그리고 내가 능력이 되면, 내가 상황이 되면 그 고맙고 감사한 걸 갚으려고 합니다. 보답하려고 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행동이 바뀌는 건 뭐예요? 시험이 들었을 때 행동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성경 안에서의 시험은 예수를 모른다 그러죠. 모른다 그래요. 그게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 본문 내용입니다. 어떠한 시험이 있기 전에는 주여 주여 합니다. 주여 주여 해. 그런데 시험이 닥치면 주님도 모르겠다 그러고 나도 내가 믿던 주님이 아닌데 그러고, 하지만 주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 주님 앞에 감사함을 깨달은 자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주님 앞에 나오고 힘든 일이 있어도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 때문에 내가 죽을 일을 겪어도 주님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그게 세상 감사와 믿음 안에서의 감사가 다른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고마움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한다? 즉, 내가 원하는 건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내가 힘이 드는 거는 얼마든지 힘 안 들게 바꿀 수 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뭐든지 할 수 있다. 이게 과연 진짜 믿음이냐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자의 길을 갑니까? 주님, 편안하게 주님을 외치다가 가자. 편안하게 외치다가 내 삶을 다 살고 눈 떠보니 천국이더라. 이렇게 갈게요. 왜 십자가 져야 되고, 왜 내가 매를 맞아야 되고, 왜 내가 채찍질을 당해야 됩니까? 이런 결과가 낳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냥 자, 잘 봐라. 너 안 믿지? 내가 지금 이 순간 너 믿게 해줄게. 자, 이거 돌이지? 자, 네가 돌 주워 와봐. 돌 주워 왔습니다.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금덩이가 되게 하라. 우와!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믿어. 그러면 그 순간은 믿겠죠. 뭘 보고 믿는 겁니까? 떡이 되고 금이 된 거 보고 믿는 거예요. 하지만 떡이 되지 않고 금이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안 믿는 겁니다. 돌아서는 거예요. 돌아서. 그래서 우리 주님이 어떠한 공생의 사역, 어떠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세 가지 시험을 미리 받으시는 거예요. 이 시험을 통해서 통과함으로, 한 시험, 한 시험, 한 시험 통과함으로, 통과한 이후에 더 큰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 받으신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도 그 시험에 동참하라 이거죠. 저와 여러분이 시험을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그러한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시험, 이 시험을 받으셔야 내 스스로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체크하시는 겁니다. 너 자신을 확증하라. 시험을 통하여. 우리는 지금 너무 평화로운 시대에 살아가니까 다 믿음 있는 줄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다 믿음 있는 줄 알고. 근데 조금만 어려우면, 조금만 시, 뭐 시험이 들거나 조금 기분 상하고 조금 고난이 오면 뭐라 그래요? 나도 옛날엔 교회 다녔지. 아유, 나도 옛날엔 성가대도 했었어. 그냥 그 순간부터 탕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혹시 또 엄마라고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어머니라고도 부른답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나는 그러면 아버지의 자자, 자녀가 되겠죠. 자녀. 그죠? 자, 여러분 세상에서 내 부모도 있고 내 자식도 있죠. 이게 끊는다고 끊어집니까? 여러분 내 부모님과 내 자식과 한 번도 안 싸우셨습니까?
피를 튀고 눈이 동그래지고 눈에 피가 혈기가 나서 싸운 적 없습니까? 남자 같은 경우에는 싸우다 싸우다가 결국은 뭐 해요? 가출하잖아요. 가출. 그래도 결국은 다시 돌아가고. 그죠? 부모 자식과의 관계에서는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없는 겁니다. 좋을 때도 내 부모고 나쁠 때도 내 부모고 나를 도와줘도 내 부모고 나를 안 도와줘도 내 부모고 나를 버려도 부모고 나를 키워도 부모인 겁니다. 그런 관계가 주 안에서도 있어야 돼. 주 안에서도. 근데 우리는 뭐 지금 뭐냐, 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는 얘기는 뭐냐, 좋을 때만 나의 하나님이겠다. 이게 좋을 때만. 내 모든 묶여진 것들이 풀어질 때만, 나의 어려움이 해결될 때만 내 하나님이 되게 하라라고 마귀가 꼬시는 겁니다. 마귀가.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이 세 가지 시험 받으실 때 어떠한 모습이었냐면, 자, 시험, 어, 그, 어, 어, 이 절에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겁니다. 사십 일을. 여러분 삼 일 금식 하시면 어떻습니까? 별거 아니죠? 저는 삼 일 금식해도 죽겠던데. 삼 일 금식하는 내내 뭐 무슨 생각합니까? 끝나면 짜장면 먹어야지. 하, 끝나면 뭐 먹어야지. 이 생각밖에 안 들지 않습니까? 사십 일을 금식한다는 얘기는 사십 일. 이거는 놈의 집 담을 넘어도 수십 번을 넘을 그러한 기간이고 그러한 힘듦입니다. 정말로 쓰러지기 일보 직전, 이미 쓰러져서 아무 힘든 그런 상황에서 마귀가 유혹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러면 능력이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능력이 없으면 내 하나님은 능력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너 배고픈데 너 힘든데 외면하시겠니? 기도해봐. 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해서 이 배고픔을 이겨내봐. 그런데 이런 능력이 주님에게 없다면, 이런 능력이 하나님에게 없다면 유혹이 되지 않습니다. 그죠? 유혹이 안 됩니다. 아예 능력이 없으니까 생각 자체를 안 합니다. 근데 예수님도 그 능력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도 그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행하실 수 있는 힘을 믿음으로 안 하는 겁니다. 이건 다른 거예요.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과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근데 우리의 신앙은 뭐예요? 할 수 없어도 하려고 하고 해도 하려고 하고 그냥 뭐든지 편한 거 편한 거 좋은 거 좋은 거 쉬운 거 쉬운 거 이것만 외치고 산다 이겁니다. 도대체 어느 때부터 우리 한국 교회가 그렇게 되었냐라는 거예요.
자, 쉽게 예를 들면 이겁니다. 여러분, 요새 기도 얼마나 하십니까? 기도 얼마나 하세요? 자, 그럼 바꿔서 여러분이 처음에 신앙생활 하실 때, 그때 나와 지금 현재 나와 누가 더 기, 기도를 많이 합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난데 지금의 나와 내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때 나와 누가 더 기도를 절박하게 하고 간절하게 하고 더 많이 합니까? 처음 시작할 때예요. 최소한 여러분 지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넘으신 분들이 그래도 꽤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세상이 풍요롭지도 않았고 교회 다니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교회 간다는 어디 가요? 야, 오늘 깨 털어야 돼. 어디가? 이게 다리 몽덩이가 부러질라 그러나? 그렇죠? 주일날 <laughs> 교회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시골에서는. 얼마나 할 일이 많은데요. 교회 가는 것도 쉽지 않고 삶도 풍요롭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할 제목도 많았고 하나님 밖에 의지할 분이 없었고, 근데 지금 이렇게 풍요로운데, 이렇게 잘 되는데, 세상의 힘에 의해 잘 됐던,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해서 잘 됐던, 이렇게 풍요로운데 우리는 기도 더 안 하지 않습니까? 전도도 더 안 하고, 그때 나와 지금 현재 나를 보면 나는 이거, 이게, 이게 무슨 믿음입니까? 그러지 않아요? 어떻게 한 분도 안 찔리시네? 그런데 어떻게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시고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데 이게 과연 진짜 믿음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이 바로 그겁니다. 내 믿음을 테스트해보라 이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이 너, 너 힘들구나, 너 배고프구나, 내가 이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해줄게 라고 나한테 음성을 들려줘도 예수님처럼 아니야. 내가 당장은 배가 고프지만, 내가 육신을 입고 있지만 내 안은 영의 사람이 있어. 하나님의 성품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 이 안에 있는 내 영성은, 내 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 간접 체험 많이 하셨을 텐데요. 자, 여러분 누구를 사랑하면, 그죠? 누구를 사랑하면 배고픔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연애할 때 남자분들은 모르지만 여성분들은 통금 시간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밥 먹는 시간도 아까고 뭐 시간도 아까워서 둘이서 손 꼭 잡고 계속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집에는 가야 되고 배는 고픈 것 같은데 배고픔이 느껴집니까? 뭐 때문에 안 느껴져요? 아, 좀 있으면 헤어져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다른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죠? 사랑을 하면 배고픔도 있고 내가 무엇을 갈망하면 그 고통이 잊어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내 안에 있는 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의 사람이, 내 영적인 성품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영이 배부름을 얻으면 육신의 배고픔을 잊어버릴 수 있고 이길 수 있습니다. 배고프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배가 고프죠. 하지만 참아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영도 배가 고프고 육도 배가 고프면 그때는 그냥 우리는 나이롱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 이 시험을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기를 원하고 우리가 진실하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여러분에게 이 시험이 반드시 옵니다. 또 오셔야 되고 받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오느냐? 아주 쉽게 말하면 나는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을 믿을게요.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일이 잘 안 되고 일이 잘 꼬여도 그래도 난 주님을 믿을게요. 라고 하는 고백이 있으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 가더니 잘 된다더라. 기도했더니 뭐가 해결됐다더라. 예수님 믿으면 좋다더라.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더라. 이런 보상 심리로 믿는다면 여러분은 이 시험을 받기도 전에 시험에 걸리신 겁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시험을 제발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시험을 잘 통과하셔야 두 번째 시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험을 잘 통과해야 세 번째 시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까지 잘 통과해야 그 다음부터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어떠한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까지 큰 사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세 가지 시험이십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통과한 이후에 그때서부터 비로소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첫 번째 물세례 구원을 받으셔야 되고, 그럼 구원받은 자가 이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일꾼임을 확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라고 그 다음부터 그 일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첫 번째 세례, 세례를 받으시고 두 번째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시고, 그러면 여러분 각자에게 음성이 들리던 깨달음이 오던 마음의 요동을 하면 어떤 어떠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다짐과 목표가 생깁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세례는 그래도 받으신 것 같은데 다 이 첫 번째 시험에 거시기 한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첫 번째 시험을 잘 헤아리셔서 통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험의 요점 정리는 뭐냐? 좋을 때도 하나님을 믿지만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시기가 분명 우리 앞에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그 날에, 또 그 이후서부터는 뭐냐면 어느 때에 그 때에, 또 계시록에 가서는 주님 오실 때에 라고 하는 사건이 분명히 있습니다. 즉 내 믿음을 테스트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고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때는 좋은 때가 아니라 어려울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 스스로가, 내 스스로가 자꾸 나 자신을 어려움에 처해보라는 거예요. 고난의 길을 자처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첫 번째 시험이 마귀가 나한테 야, 내가 그거 해결해 줄게, 내가 뭐 해줄게 라고 나를 꼬드겨도 그냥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싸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감사와 은혜입니다. 어떠한 주의나 어떠한 사상으로는 가셔서는 안 됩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늘 감사하는 것이 요 마음에서 꿈틀대야 됩니다. 꿈틀대야 되고 느껴져야 됩니다. 이것이 핵심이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감사가 없으면 우리 믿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은혜와 감사의 믿음, 이것을 여러분이 가져가시기를 축원합니다.